잡았어?
잠은 놔뒀어요. 개우럭 잡아서 놔뒀어요. 보여드릴까요? 이뻐요.
어우, 진짜네, 개우럭이네.
<laughs>
어허.
오늘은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맥가이버 형기 삼촌과 같이 낚시를 나갑니다.
뭐를?
삼촌 얼굴이 굳었어.
네가
<laughs> 카메라 들이대니까 얼굴이 굳었어.
갑자기 우럭 뭐 잡냐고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아까까지 잘 말했잖아요.
우럭, 농어.
농어.
농어랑 우럭이랑 나옵니까?
오늘 광어까지는 나올 것 같아. 우리
오.
오케이.
가보자고요.
네.
과연
조금이니까 별 효과는 없었는데.
Let's go!
오늘 회에다가 소주를 먹을 수 있을지.
소주 먹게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바로 수문 근처에 있지 않을까? 어우, 추워. 방금 입질했어요, 입질! 입질했어요.
찍었어?
네. 근데 따먹힌 것 같은데?
빨리 가. 안 깜짝
입질했는데.
감지 말고. 다 감았지만 다시 다 감어 다시. 감어 올려.
다시?
한번 감았으면.
따먹혔어요, 이거 봐. 다시. 어? 으악!
뭐 이렇게 많이 감어.
너무 많이 감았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얼른 채수만 감어 빨리.
오! 잡았어! 잡았어!
그래.
우와, 삼촌!
낚시.
와! 이거 뭐야?
우럭.
우럭? 애럭인데?
우럭이야.
우와, 잡았다, 잡았다! 엄청 조그매! <laughs> 이게 뭐야, 엄청 조그매. 애럭 아니에요? 얼굴 뚫었어. 미안해.
봐라, 이렇게 돼도 지렁이 물잖아.
우와, 그렇네. 미안해. 얘, 어떡해.
일단은 요거는, 네?
네.
가지고 있다가 이따 방생해주자.
네. 너무 불쌍하다. 조그만 해. 삼촌의 캠핑카 공개. 우와.
우와. 좋다. 갖고 싶다. 이런 건 얼마나 해요?
이거? 만드는데 한 2천만 원 들어갔어.
만드는데? 그럼 큰 차를 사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버스.
버스를 사서? 우와. 버스는 얼마예요?
버스? 이건 싸. 한 500이면 사.
그럼 2,500?
아이고, 저기 마지막에 내려오고 오늘 저기 젊은 아가씨하고 둘이 하고.
감사합니다. 우와, 까까까까. 삼촌도 오시나?
아니, 둘이서 낚시했어요?
네.
잡았어?
잠은 놔뒀어요. 개우럭 잡아서 놔뒀어요. <laughs> 개우럭 보여드릴까요? 제가 잡았어요. 이뻐요.
오케이.
잘 가. 안녕.
오늘 낚시 끝. 어우, 진짜 내가 개우럭이네.
<laughs>
호호. 누가 잡았어?
제가 잡았어요.
아유.
<laughs> 잘 잡았어요? <laughs> 자.
알았어, 너 죽을 때까지 그거 너 비밀로 해, 너.
<laughs>
재성이, 종아 애들 다 구라잖아.
네.
너도 요번에 확실히 구라를 쳐야 돼.